들 안녕 캐리앤플레이 캐빈 꼬마 캐리 꼬마 캐빈 오늘은 꼬마 친구들과 함께 보드 게임 챌린지를 해볼 거예요. 아 재밌겠다. <laughs> 여기 완전 <먼저> 게임기 많지. 어정 <laughs> 캐빈이 이거 다 성공할 거다? <laughs> 아 과연 진짜 기대하겠어. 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 바로 게임 시작해 볼까? 아 게임 출발 친구들 그럼 지금부터 케빈이 게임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줄게요 여기 엄청 많은 보드게임이 있잖아요 한 게임당 다섯 번씩 성공을 해야 되는데 만약에 성공을 못했을 경우에는 우리 꼬마 친구들이 물총 벌칙을 줄 거예요 <laughs> 케빈이 성공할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 응원 많이 해줘요 그럼 시작! 시작! 하나, 둘, 셋 네 음. 다섯 어? 일어나 갑다 하나 아이고 아이고 손으로 해야 되겠다 둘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, 잠깐만 아, 잠깐만 아, 잠깐. 다음 게 다음 게 다음 게임 다음 게임 다음 게임 아, 다음 아. 게 아. 이거 다섯 개 올리면 되지 펭귄? 오 아. 어, 진짜? 하나 하나 하 빨리 빨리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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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오. 아. 다한 개! 다한 개! 한다! 초코스틱! 아, 둘! 아유 네 아유 <laughs> 한다! 폭풍바! 이거 강아지 놈은 다섯 번 들으면 되지? 한 번! 아유 아유 <laughs> 어떡해! 한 번만 해! 아유 이거! 이거! 다섯 개! 다섯 개! 다섯 개! 하나 <laughs> 둘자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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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? 뭐? <laughs> 이게 뭐야? 태빈 <laughs> 오빠! 내가 응? 제안을 하나 할게! 뭔데? 있잖아! 오빠가 게임을 너무 못하는 것 같아서 아, 맞아! 내가 제안을 하는 거야! 여기 게임 여덟 개 있잖아! 응! 여덟 개 중에 네개만 성공해도 성공으로 해줄게! 어, 그래? 어? 응. 그러면은 이거 다 끝날 때까지 기다려주는 거야? 중간중간 틀려도 물총 일단 애쓰는 거지? 그렇지! 그렇지! 그래! 대신! 그럼 기회를 주는 대신! 대신 더큰 벌칙이 기다리고 있다. 오! 아, 알겠어, 알겠어. 그러면은 이 중에서 네 개는 꼭 성공할게. 좋았어 그래. 응? 그럼 우리 시작해 볼까? 그래. 두 번째 게임 시작. 시작. 하나, 둘. 둘, 둘 사, 아! 아 실패. 이거 이거 실패지 실패 이건 실패. 실패. 어, 빨리 빨리. 빨리 빨리. 아! 아! 하나. 이미 벌써 또 실패군요. 둘 아니야 아직. 잠깐만. 셋. 아 이거 다 놓고 기용과 맞으되는거 아니야? 실패 기운이 폴폴 나는군요. 네, 안 맞습니다. 떨어지면 되는 거지. 안 떨어지면 되는 거지. 일단은 실패. 실패! 빨리 빨리 빨리. 그럴까? 둘셋두개 동시에! 넷! 형아 이거 나머지 다 해야 돼! 하나 둘셋넷 다섯 <웃음> <웃음> 야 아까부터 울고 있어가지고! <laughs> 셋넷아 어, 무서워 됐어? 셋, 네 마지막! 마지막! 됐다 됐다! 다어나 진짜 놀랐어 다음! 하나 둘셋넷 둘. 다섯 한번 2번 세번네번 다섯 번아악아악아다아깝줘짜깝다 자, 캐빈 형아! 어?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없으십니까? 마지막으로! 어? <놀람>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시면 이번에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! 하면 한번더 기회를 드리죠. 네, <laughs> 한번더 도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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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아, 응. 마지막 도전이니까 어 이번에 내가 룰을 살짝 변경할 거야. 어떻게? 아 어, 게임마다 응. 못 쳐줄게. 어, 너무 짧은 거 아니야? 하하, <laughs> 원래 그렇게 해야 돼. 맞아, 맞아, 빠르게, 빠르게. 그러면은 아 이번에도 네 개만 성공하면 되는 거야? 어, 아니야. 다 성공해야 돼. 그럼.

로다 잠깐 이거 켜고 형이 이렇게 시작 하면해 줘야 돼. 알았어. 켜고. 켜고. 어. 둘이 싸우면 안 돼. 둘이 싸우지 말고. 간다. 이거 이거 약간 처음부터 약간 불안불 하는데. 머그컵이 빠지야. 어. 2, 아하하와하하하하하하하이 종이 입에 들어와서 가글이 됐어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어 오늘은 꼬마 친구들과 함께 보드게임 챌린지를 하고 놀아봤어요. 다음에 더 재밌고 신나는 게임으로 만나요. 친구들 안녕! 안녕!